예, 어, 경상북도 동부청사입니다. 동해안 청사인데 우리나라는 동해안 발전 없이는 오만 불 시대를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상북도 동부청사를 계기로 해양 관광 시대는 물론이고 스마트 수산, 또 연료 전지 등 수소 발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한민국 발전의 원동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영일만 항을 중심으로 국방 개척에 나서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 이번 도청 제이 청사 에, 기공을 계기로 해서 만약 이것이 완공이 되면은 우리 백만 동해안권 우리 도민들의 에, 도정에 대한 접근성이 굉장히 높아질 뿐만 아니라 동해안권 발전에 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양산업이라든지 수산업이라든지 동해안권 전체의 어떤 발전에 기폭제가 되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해안이 미래다, 새로운 힘찬 출항, 경상북도 동부청사 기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무대 위 국기를 향해 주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으신 채로 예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계속해서 오늘 경상북도 동부청사 기공식을 위해 정말 많은 내빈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내빈 소개는 무대 양쪽에 설치된 영상을 통해서 자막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분야별로 일괄 소개해드리는 점 너그러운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 차로 명단을 받아서 선 제작을 하다 보니까 추가로 입력은 못했습니다만 현재 이 자리에 우리 경상북도의회 기획경제위원회의 배진석 위원장님, 역시 기획경제위원회 이춘우 의원님 함께 와주셨고요. 경상북도 새마을회 이종평 회장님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 또 한국 우즈베키스탄 협회 문신자 회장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귀한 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 사업은 이철우 도지사님의 공약 사업의 일환이죠. 그래서 경상북도 동부청사 기공식이 있기까지의 사업 경과 보고를 오늘 영상 자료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환동해 시대를 열어갑니다. 신해양 시대를 여는 비전이 펼쳐집니다. 환동해 지역 발전의 거점, 경상북도 동부청사. 경상북도는 경북도청 이전에 따라 동부권 발전 거점을 마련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포항시 북구 흥해읍 이인리 일원 대구경북 경제자유구역청 포항융합기술산업지구 내에 지하 일 층, 지상 팔 층 규모의 동부청사를 건립하고 있습니다. 부지면적 삼만 삼천 제곱미터, 연면적 만 이천삼백삼십이 제곱미터, 총사업비 삼백십억 원. 환동해의 새로운 패러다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경북도청이 대구에서 안동으로 이전함에 따라 동해안 발전본부 이전지를 포항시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포항시는 여섯 개의 후보지 가운데 이전 대상지 선정 연구 용역을 시행했으며 같은 해 십일월 청사 건립 타당성 조사와 기본 구상 용역을 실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에 포항 테크노파크로 경상북도 환동해 지역본부를 이전하고 이천십구 년 오월 포항 용흥중학교 폐교 부지에 경상북도 동부청사를 임시 이전해 현재 일 본부, 이 구, 일 실 여섯 개과 백십삼 명이 근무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현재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 포항 융합기술 산업지구 부지에 이천이십삼 년 개청을 목표로 본격적인 공사에 착수하였습니다. 새롭게 준공되는 동부청사 건물에는 공공청사의 새로운 가치와 포부가 고스란히 반영돼 있습니다. 건물 하층부는 경북의 드넓은 들판과 동해바다로 나아가는 배를 상징하는 모습을, 상층부는 우뚝 솟은 등대와 돛대의 이미지를 형상화했습니다. 일 층에는 민원실, 카페테리아, 로비, 다목적 강당 등 주민 편의와 민원인 공간을 대폭 확충해 민원 서비스가 더욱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도록 공간을 배치했으며 경북도의회 상임위원회 회의실과 경북도민의 방으로 동부청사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동부청사 건립 착공으로 동해안권의 힘찬 항해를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환동해 지역본부는 동부청사 건립 착공을 계기로 동해안권 발전의 기폭제가 되는 새로운 전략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 일환으로 two port 전략을 통해 통합 신공항의 하늘길과 영일만 항의 바닷길을 연계하는 동북아시아 물류의 중심으로 육성하고 저탄소 에너지 믹스를 통해 그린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환동해 항만물류 네트워크 구축 및 각종 산업 육성을 통한 환동해 게이트웨이 기반 구축, 수산식품 수출 거점 단지 조성 및 수산업의 첨단화를 본격화하기 위한 스마트 수산, 동해안 항만 마리나 관광 활성화 및 해양치유 관광벨트 기반 조성을 통한 포스트 코로나 Go East 프로젝트 준비 등 신해양시대를 대비하는 동해안 정책으로 환동해 지역의 지속가능한 신성장 산업 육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도민 모두가 행복한 경북, 새로운 동해안 백 년, 오만 불 시대로 향한 동해안의 힘찬 출항이 시작되었습니다. 환동해 중심 동해안 시대를 실현하기 위한 플랫폼, 여기는 경상북도 동부청사입니다.
네, 영상 함께 보셨습니다. 다들 우산을 쓰고 계셔가지고 박수가 힘차게 나온 걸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동해안이 미래다, 새로운 힘찬 출항이란 슬로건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님의 기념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 동해안 시대 첫 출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비가 와서 기공식에 참석했더니 준공식 하는 날은 정말 쨍하고 해뜰 날, 그래서 야, 이렇게 좋은 시설이 있구나, 건물 잘 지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동해안 시대를 열지 않고는 오백, 오만 불 소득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동해안 시대를 열어서 뭘 할 거냐, 아까 이야기했지만 그런 것들을 해서 동해안 시대 열어서 대한민국을 오만 불 시대로 가고 경상북도가 반드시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동부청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 고우현 의장님.
예, 반갑습니다. 아, 저는 도의장을 맡고 있는 고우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동부청사로 인해서 우리 동부권에 있는 어, 시군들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서 그 중심 역할을 해야 될 어, 곳이 동부청사입니다. 포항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철강산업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를 주도적으로 발전시켰습니다. 동부청사 기공식으로 인해서 또 앞으로의 준공을 위해서 우리나라가 나라의 중심적인 역할을 다시 한번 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는 환동해 시대입니다. 한시대의 중심 역할, 포항, 경주, 그 다음에 인근 영덕, 울진, 울릉 이 시군들이 합해서 우리나라를 동해를 주도적으로 역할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엔 임종식 교육감님.
반갑습니다. 경상북도 교육감 임종식입니다. 오늘 기공식 어, 비도 축하해 준다는 그런 의미로 내린 것 같습니다. 어, 경북에서 동해안의 가치는 실제 참으로 큽니다.
해양자원뿐만 아니고 관광자원 또 세계로 나아가는 발판으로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북교육청에서도 울진의 원자력 마이스터 고등학교, 또 포항의 해양수산 마이스터 고등학교, 또 경주의 국제통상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통해서 동해안을 이끌어갈 인재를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는데 안전하게 정말 빛나는 건물이 우뚝 솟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포항 북구의 김정재 국회의원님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이곳 어, 이인리에 이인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포항 북구의 김정재 의원입니다. 먼저 우리 동해안 발전에 이제 거점 역할을 할 경북 어, 청사 어, 첫 삽을 뜨게 된 걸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또 이 일을 처, 처음부터 지금까지 진두지휘해 주신 우리 이철우 도지사님 그리고 우리 경상북 도의회 어, 고우현 의장님을 비롯한 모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 아시다시피 어, 대한민국은 해양 국가입니다. 무궁무진한 미래 자원들 그리고 먹거리가 바다에 있습니다. 그런 동해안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저는 이곳, 이곳으로 어, 우리 경북의 중심 안동을 넘어서서 우리 포항에 이 경북 동부청사를 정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 미래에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처음에는 처음으로 우리 주민들의 행정 편의를 위해서 출발하겠지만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해양 신산업도 있고 지금 포항이 사 차 산업혁명 선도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해양 바이오 산업, 어, 바이오 헬스 산업도 있고요. 그다음에 수소 연료전지 등등 무궁무진한 사업을 앞으로 펼쳐나갈 텐데 그 중심 역할을 이곳, 어, 동부청사에서 잘 맡아서 해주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어, 그리고 지금 오늘 사실 이 우리 그 동부청사를 포항 북구로 최적지로 선택하기 위해서 우리 도의원님들도 애를 많이 쓰셨고 또 시의원님들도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포항시장님 이하 모든 우리 포항시 의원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멀리서 다들 이 저기 동부청사를 어, 건립을 축하해 주시기, 아, 기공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 군수님들 또 시장님들 정말로 고맙습니다. 잘 지어서 저 여기, 여기서 지금 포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동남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경북 그리고 대한민국으로 이 힘을 확장해 나가도록 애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포항 남울릉의 김병욱 국회의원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우리 경북의 주요 인사분들 그리고 포항 시민분들이 가득 자리 메워주신 거 보니까 이 동부청사에 거는 기대가 다 이렇게 매우 큰 것 같습니다. 우리 경북 동해안에 그 한 백만 우리 도민들의 염원이 담긴 이 청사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까지 그 환동해 본부가 해온 일을 더 확대 계승해서 우리 지역 발전에 그 첨단으로 선봉으로 그러니까 맨 앞, 앞장서서 이끌어 주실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우리 방금 김정재 의원님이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습니다만은 저는 늘 보면서 우리 경북 울진부터 해서 경주 감포까지 우리 경북의 이 동해 바닷가 너무 좀 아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어, 우리 바다를 많이 찾고 사랑하고 있는데 우리 경북에 있는 바다가 좀 많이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첨단 산업이나 기존의 전통 산업을 강화하고 육성할 필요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 우리 경북이 가지고 있는, 특히 우리 동해안, 경북 동해안이 가지고 있는 이 관광 자원을 좀 상품화해서 산업화해서 지역 발전에 좀 기폭제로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하는 그 수단으로 좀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이철우 지사님과 우리 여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이강덕 시장님 비롯한 시장님, 군수님들, 그리고 울릉도에서도 오늘 멀리 김명수 군수님 와주셨는데요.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동해안 시대에 한번 활짝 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버튼 터치 함께 하실 분 이강덕 포항시장님, 주낙영 경주시장님, 이희진 영덕군수님, 전찬걸 울진군수님, 김병수 울릉군수님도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천천히 자리해 주시고 앞에 다섯 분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버튼 하나당 두 분씩 이렇게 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나오시기 때문에 상헌 의원님, 이재도 의원님, 박차양 도의원, 정해종 의장님과 경주시의회 서호대 의장님, 영덕군의회 하병두 의장님, 울진군의회 장선용 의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의 최삼용 청장님, 또 화남건설의 박봉용 회장님도 함께 모시겠습니다. 어, 기자 여러분들 어떻게 포토라인 다 잡으셨습니까? 앞뒤 조절 여러분 서로 협의해서 진행해 주시고, 내빈 여러분 잠시 우산을 뒤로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우산 빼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우산 잠시 꺼주시고요. 네, 저희가 장갑 나눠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장갑을 착용하시고, 제가 동해안이 미래다, 새로운 힘찬 출항 하면 다 같이 셋, 둘, 하나 순으로 가겠습니다. 하나의 버튼을 눌러주시고, 버튼을 누르시고 내빈 여러분은 왼쪽 저 뒤쪽을 향해서 시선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기서 뭔가 이루어지니까. 아, 이제 버튼 누르는 포즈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십시오. 앞에 기자분, 환동해 지역 발전 거점이 될 우리 경상북도 동부 둘, 하나! 내빈 여러분 왼쪽 뒤를 지사님, 사진 촬영 한번.
삼백십억 원. 환동해의 새로운 패러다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같은 해 십일월 청사 건립 타당성 조사와 기본구상 용역을 실시했습니다. 포항 융합기술 산업지구 부지에 이천이십삼 년 개청을 목표로 본격적인 공사에 착수하였습니다.